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동부전선 최대 격전지 바흐무트 관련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포위된다, 안된다, 우크라이나나 러시아 양측 관련해서 말들이 참 많습니다. 러시아 춘계 공세가 바흐무트에서 전선 변화 없이 좌초되고 파괴와 희생만 커지고 있습니다. 현재 러시아는 바흐무트 삼면을 용병업체 바그너 그룹이 포위하고 있다고 주장했지만, 이와 달리 우크라이나군은 팽팽하게 맞서고 있다는 주장을 내놓고 있습니다. 지상과 공중의 입체적 치열한 포격전을 주고받고 있으며 도시 전체가 멀쩡하게 남아있는 건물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잿더미로 변했고요. 엄청난 인명피해를 내고 있습니다. 영국의 비비씨 방송 등에 따르면 서방 관리들은 우크라이나 바흐무트 전투에서 러시아군 사상자가 현재 이만에서 삼만 명에 달한다고 추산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러시아 측은 바흐무트에서 우크라이나가 이월 한 달 일만 천 명의 병력을 잃었다고 밝혔습니다. 어느 주장이 옳든 엄청난 인명피해가 계속되고 있음이 분명합니다. 얼마나 격렬한 전투인지 화면에 총열이 벌겋게 달아오른 기관총 사진에서 당시 치열한 전투 상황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바흐무트 전선의 오월 이일 전황도와 오월 구일의 전황도를 서로 비교해보면 불과 칠 일이 넘었지만 러시아군의 이렇다 할 전선 진격 상황은 정말 미미할 정도로 판단이 됩니다. 참고로 이 전황도는 오신트 척 페로의 최근 전황도에 의거해서 비교해 보았습니다. 우선 그렇다면 여러분, 바흐무트 전선을 양측 다 이렇게 중요시 여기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크라이나는 전략면에서 바흐무트가 러시아에 함락되면 서부 방면으로 더 멀리 진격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더 멀리라면 어디를 말하는 것일까요? 전략적인 도시가 있습니다. 크라마토르스크, 서부 쪽이죠. 슬로비안스크, 이 중요한 교통의 요지인데요. 이쪽으로 갈 수 있다는 얘기죠. 이곳이 바로 전략적으로 도네츠크의 다른 도시들로 향하는 길이 열리게 되는 것이죠. 그런 주장입니다. 우크라이나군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군이 바흐무트의 끝까지 남아있는 이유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전쟁연구소 아이에스더블유도 바흐무트의 주요 교량 두 개가 최근 우크라군에 의해서 파괴됐고 우크라이나 군이 이것을 퇴각하기 위한 상황을 조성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상황 판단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볼로디미르 나자렌코 우크라이나 방위군 부사령관은 현지 매체 인터뷰에서 철수는 없다 라고 밝혔고요. 반대로 방어를 유지하기 위한 차원에서 증원군이 배치되고 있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나자렌코 사령관이 이 지옥에선 하루하루가 영원처럼 느껴진다. 바흐무트가 몇 달이나 더 강하게 버틸 수 있는지 가늠하기가 정말 어렵다라고 털어놨습니다. 네, 바흐무트 전선을 그동안 고기 분쇄기, 러시아군 시체밭, 뭐 이런 말로 표현하기도 했었는데요. 지옥이 바로 이런 곳이다 라고 지옥으로 묘사했습니다. 어쩌면 러시아, 우크라이나 양측 모두 지옥에서 지금 서로 맞붙어 싸우고 있는 것이죠. 우크라이나군도 물론 피해가 상당히 큰 규모로 보이는데요. 러시아군 피해, 피해와 비슷한 수준이죠. 그렇다고 지난 칠월부터 지금까지 방어하고 있는 이 전선 자체가 지금 당장 붕괴될 조짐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군으로서는 엄청난 러시아 병력의 투입에도 예상보다 훨씬 더 오래 버티고 있는 것이죠. 오신트 소식통들은요, 예비 병력의 효과적 순환 방어 전술의 결과로 보고 있습니다. 나토 관계자는 러시아군 인명피해가 우크라이나 다섯 배에 이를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그동안 우크라이나군은 실질적으로 퇴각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전문가들이 관측하고 있지만 더 이상 전선은 변화를 감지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미국의 입장이라고 할 수 있는 로이드 오스틴 미 국방부 장관의 견해는요, 바흐무트 전선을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바흐무트가 함락돼도 전쟁의 흐름이 바뀌는 것이 아니다. 전략적 가치보다는 바흐무트는 상징적 의미가 더 크다 라고 했습니다. 이를테면 러시아로서는 솔레다르 작은 도시를 함락했는데 그 이후에 뚜렷이 내세울 무슨 전과가 없다. 이 전과에 목말라 있는 것이 러시아 국방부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것에 반해서 우크라이나는 전략적으로 작은 지점인 이 바흐무트에서 군의 희생을 해서는 안 된다 라는 분석이죠. 말하자면 희생을 줄이기 위해서 철수할 때는 철수해야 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렇기도 하지만 우크라이나 생각은 좀 다릅니다. 육 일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대통령은요, 군 지도부와 회의 끝에 바흐무트 방어 작전 지속은 물론 현 위치를 고수하고 강화하겠다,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슬로비안스크와 크라마토르스크 같은 전략적으로 중요한 도시의 진격에 문을 열어주어서는 안 된다는 이유지요. 유럽연합 측에서는요, 우크라이나 동부 격전지 바흐무트 일대가 며칠 내에 러시아에 넘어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옌스 스톨텐베르그 북대서양 조약기구, 즉 나토 사무총장이 팔 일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가 바흐무트 전선을 가볍게 봐서는 안 된다, 이렇게 보는 입장이죠. 대체적으로 미국의 견해하고 비슷합니다. 말하자면 후퇴할 때는 전략상 후퇴를 해야 한다, 그런 주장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실런지요? 또한 스톨텐베르그 총장은 그러면서 러시아가 이 지역에 더 많은 병력을 투입하고 있다. 그런데 특이한 점은 질적으로 부족한, 즉 훈련이 안 되고 무장이 미비한 군대라는 이런 부분을 양적으로, 즉 인해전술 방식으로 보충하려고 하고 있다, 이런 설명을 했습니다. 정말 러시아의 이런 사람 목숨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전술을 전 우크라이나 외무부 보좌관 안톤 게라셴코라는 분이 그의 트위터에서 러시아 프로파간다 방송에서 나온 실제 상황을 올렸는데요. 이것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얼마나 러시아가 사람 목숨을 우습게 여기는지요. 이 방송에서 지방에서만 징집을 해갔다는 것을 자랑스럽게 이야기하고 있으며 지역 차별을 예사로 패널들이 발설하고 있으며 우리 인구가 넉넉하니까 한 백만 정도는 죽어도 거뜬하다, 뭐 이런 망발을 막 쏟아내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한번 보시죠.
Россия огромная страна.
За три взяли бы.
триста тысяч мобилизованных, которых сейчас отправили, так сказать, на улучшение ситуации на фронтах, это, внимание, это меньше двух процентов всех семей в России, понимаете, да? И их в основном призывают из маленьких городов, там, из республик, а из Москвы или там моего Долгопрудного меньше одного процента семей. То есть запасы прочности у России огромные, да? Мы можем отправить и миллион человек, и, в принципе, так сказать, ну, для ста пятидесятимиллионной страны не так уж и много, да? Увы, это надолго. Россия огромная страна.
За три взяли бы.
триста тысяч мобилизованных, которых сейчас отправили, так сказать, на улучшение ситуации.
근데 이런 방송이 아무렇지 않게 러시아 사회에 방영된다는 사실에서 러시아 사회가 얼마나 인명을 가볍게 여기는지 사회적인 병이 깊이 들어있다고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스톨텐베르그 총장의 주장은요, 러시아군이 탄약이 부족하다. 그렇기 때문에 포격 지원이 적은 상황에서라도 보병이 공격 활동을 지속해야 한다 라고 하면서 곧 러시아군 사령부가 이런 것을 고집하고 있다는 그런 결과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한때 러시아군은 최대 하루에 십만 발에 가까운 탄환과 포를 쏴서 십분의 일에 불과한 우크라이나군의 탄약 사용량을 압도했었죠. 우크라이나군의 사정도 곡사포나 로켓 발사기 등은 충분히 지원을 받았으나 지난 연말부터 탄약 부족이 현안으로 떠오르고 있는 실정입니다. 러시아군에서 흘러나오는 얘기입니다. 일부 예비군이 개인 화기와 삽으로만 무장하고 우크라이나의 콘크리트 거점을 공격하라는 명령을 내렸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네, 이 야전삽, 과거 소련 시절 이 차 대전 때 소련군이 사용했던 경험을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군이 똑같이 사용하겠다는 겁니다. 전차와 야포, 탄약이 다 했으니 할 수 없는 거죠. 말하자면 야전삽은 전시의 백병전으로도 썼고 과거에 도끼, 망치, 뗏목, 노적기 뭐 이런 부분에서 활용이 됐고요. 백병전의 무기로 또 후라이팬으로도 썼던 것이 군대에 말하자면 다용도 무기로서 사용이 됐었죠. 이 바흐무트 전투에 러시아군이 보병의 무기로 등장하고 있는 것이죠. 러시아 병사들은 정말 패닉 상태에 빠져 있다는 정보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탄약이 다 했다는 얘기입니다. 현대전에서 기가 찰 노릇이 아닐 수 없습니다. 러시아는 바로 구 일 우크라이나 전역을 겨냥해 한동안 멈췄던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모두 팔십사 기의 미사일 중 삼십사 대를 요격하는 데 성공했고요. 사십칠 기가 에너지 시설 등 목표물을 타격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공격엔 우크라이나군이 격추할 수 없는 극초음속 미사일 마하 십 사거리 이천 킬로미터의 킨잘이라고 하는 그런 미사일이죠. 이 킨잘 여섯 기가 발사되었다고 합니다. 서방의 관측은 이 킨잘까지 사용하게 된 것은 러시아가 이제 미사일도 다 떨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단적으로 말해준다고 하고 있습니다. 영국 국방부 산하 국가정보국은요, 오일자 최신 우크라이나 정보 업데이트에서요, 또 이와 같이 밝히고 있습니다. 최근 증거에 따르면 우크라이나에서 근접전이 증가하고 있다라고 밝히면서 이것은 어떻게 해서든지 전선에서 인명의 희생 같은 거는 감수하더라도 물러서지 말고 방어하라. 이런 전략, 곧 장기전, 네, 장기전으로 끌고 갈 가능성이 있다고 국가정보국은 발표했습니다. 서방 동맹국들 입장은 바흐무트 전선을 비관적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크라이나를 계속 지원해야 한다는 일체감을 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탄약을 비축하고 공동 무기를 조달하고 확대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강조했죠. 장기적으로 수요를 고려해서 방위산업과 생산량을 늘리기 위한 계약을 체결했고 또 어떤 종류의 탄약을 조달할 것인지라는 공동 프로젝트를 시작했다고 하면서 또 십억 유로 규모의 탄약을 우크라이나에 지원할 계획이다 라는 것도 밝히고 있습니다. 네, 이왕 밝혔으면 촌각을 다투는 전투에서 신속 실행에 옮겨야 할 것으로 생각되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 러시아가 바흐무트 전선에서 더 나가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러시아군 분열을 들 수 있습니다. 바흐무트 일대 전투를 주도하고 있는 러시아 용병업체 와그너 그룹은 실소유주 프리고진이죠. 프리고진 창업자는 처음에 바흐무트 시를 가로지르는 바흐무트카 강 동부 일대를 완전히 장악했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젤렌스키 대통령의 항복하라, 곧 바흐무트를 포기할 것처럼 우크라이나군의 퇴각을 통첩하는 영상까지 공개했었습니다.
그런데 곧 프리고진은 자신의 부대가 탄약 공급을 받지 못했다, 특별군사작전본부의 와그너그룹 대표의 출입이 금지됐다 라고 밝히면서 러시아 국방부와 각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프리고진은요, 또 와그너 그룹이 지금 바흐무트에서 퇴각한다면 전체 전선이 붕괴할 것이다 라면서 퇴각 가능성을 은근히 시사했다고 에이에프피, 로이터 등 통신들이 현지 시간 육 일 밝혔습니다. 이것은 바흐무트 전선을 두고 전과를 다투는 와그너와 러시아 국방부 간의 세력 다툼으로 분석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자중지란이 더 이상 바흐무트 포위 작전이 제대로 수행되지 못하는 원인이라고 생각되고 있는 것이죠. 프리고진의 피엠씨가 초기에 푸틴의 사병 역할을 톡톡히 해왔지만 이제 러시아군 주력으로 자리 잡기 시작했다고 보이며, 러시아 국방부의 군부 세력과 강력한 라이벌 대립을 넘어서 날이 갈수록 군부 세력이 위협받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과연 바흐무트 전선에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략은 어느 쪽을 선택할지 가까운 시일 안에 분명히 아마 드러날 것으로 관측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김정구 지티비였습니다.